앵콜 너무 감사드리고 아까 스토커 끝나고 이렇게 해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상황이라서 하지만 아쉬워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오늘 저희와 함께한 저희 모든 멤버들 나와서 같이 사진 찍을까요? 멤버들 무대로 오시겠습니다. 예!
정열이 많이 힘든 것 같아.
어?
이거 아니지 않아?
뭐가?
공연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?
<laughs> 자, 그러면은 먼저 오늘 사진을 먼저 찍고 인사를 하시죠.
네.
오늘도 야바위로 섞어가지고 서겠습니다.
섞어서
일로, 일로, 일로. 먼저 사진을 찍을게요. 아, 여러분이 저희 찍을 수 있게 먼저.
아, 네.
네. 예?
우와.
아, 다른 차트, 예.
반장이 있다, 반장.
아, 예. 고양이. 네. 여러분, 자세한 건 언론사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가 다 고양이, 토끼기 다 해드리도록 하겠고, 다 같이 단체 사진 찍을까요?